2022년 8월 22일 윤석열 대통령이 국가위기관리센터에서 을지국가안전보장회의 NSC를 주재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에서 공식 홈페이지에 공개한 사진 4장을 보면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상황판 사진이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공개된 사진을 보면 이렇게 엄청나게 큰 스크린으로 각 기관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고받게 돼 있어서 사진을 공개할 때에도 보통 대통령을 찍는 게 아니라 대통령의 뒤에서 상황판을 찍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너무 이상해서 윤석열 정부 시절 공개됐던 국가위기관리센터의 모든 사진을 찾아봤습니다. 제일 먼저 공개된 건 JTBC에서 단독으로 대통령실을 청와대에서 용산으로 옮기면 국가위기관리센터에 공백이 생길 것 같다는 2022년 4월 27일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뜬금없이 아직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에 있는데 당선인 윤석열이 5월 6일 안보상황 점검회의라는 걸 주재합니다. 이때 국가위기관리센터가 완공됐다면서 사진을 공개했는데 이 사진에 우리가 궁금했던 아주 엄청난 비밀이 있었던 겁니다. 국가위기관리센터라는 걸 윤석열 당선인 시절 논란이 되자 한 번 공개하고 그 뒤에 대통령 시절 총 4번 공개했습니다. 이렇게 5번 공개된 국가위기관리센터의 사진 속 모습이 전부 다 조금씩 다릅니다. 5월 6일 공개된 1차 공개 사진을 보면 윤석열 당선인의 마이크만 노래방에서 쓰는 다이나믹 마이크가 연결돼 있습니다. 심지어 마이크선이 정리되지 않아서 밖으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5월 10일 0시 윤석열 대통령이 국군 통수권을 이양받으며 아주 살짝 2차 공개 사진이 있었습니다. 이 사진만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의 뒤통수만 잘 보이고 국가위기관리센터가 어떤 모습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6월 5일 북한이 아침 9시에 미사일을 쐈는데도 윤석열 대통령이 느긋히 10시에 출근을 했던 아주 사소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김건희 여사와 한강 쓰레기 줍기 행사가 있었는데 취소했다는 변명을 하며 국가안보회의를 주재했는데 이때 3차 사진이 공개됩니다. 3차 사진을 잘 보면 마이크가 바뀌었고 마이크 선도 정리가 돼 있습니다. 이때까지 기본 장비조차 정리가 되지 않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8월 8일 서울에 폭우로 물난리가 나고 대통령이 서울이 물에 잠기는 것을 보고도 아크로비스타로 퇴근을 한 사실이 알려지자 한덕수 총리가 김건희 아크로비스타의 국가위기관리센터 수준의 설비가 있다는 이상한 해명을 했는데 저는 이 4차 공개 사진을 보고 한덕수 총리가 거짓말을 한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4차 공개 사진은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데 8월 15일 광복절 저녁에 뉴스1에 공개된 사진을 찾았습니다. 잘 보면 마이크가 문재인 대통령이 사용하던 마이크와 같은 마이크가 설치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바꿨습니다. 몇 번을 바꾸는 거야? 그리고 드디어 상황판 전체가 공개됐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판 뭔가 이상합니다. 저는 처음에 왜 이렇게 화면이 뿌옇지라고 생각했는데 이 앞에 보이는 판은 그냥 통유리입니다. 모니터가 아니고 그냥 유리예요. 그리고 그 한참 너머에 커다란 모니터가 있는 겁니다. 도대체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알 수도 없고 알고 싶지도 않지만 어쨌든 대한민국 국가위기관리센터는 통유리 너머에 모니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5차 공개 사진에 도대체 왜 그동안 국가위기관리센터의 모습이 공개되지 않았는지 그 비밀의 단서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대통령실이 공개한 사진은 총 4장인데 통유리 상황판이 창피했는지 공식 공개 사진에는 단 한 장도 상황판 모습이 나와 있질 않습니다. 하지만 언론사 공개 사진을 보니까 통유리가 나오는 전체 사진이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 공개됐던 국가위기관리센터의 모습과 아주 많이 다릅니다. 윤석열 대통령 너머에 보이는 저 흰 벽은 잘 보면 문입니다. 아마도 위급시에 문이 하나면 위험하니까 두 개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최근 공개된 사진을 보니까 이 문이 있던 자리를 나무 같은 것으로 전부 막는 공사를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문이 없어졌어요. 뭔가 완공됐다고 발표한 뒤로 인테리어 공사를 한참 더 한 것 같은데 공개된 사진이 너무 일부여서 비교할 만한 사진을 찾을 수 없다가 대한민국 정책브리핑이라는 사이트에서 5월 10일 공식 업로드한 아주 고화질의 사진을 한 개 더 찾았습니다. 이 공식 사진을 보면 대통령 뒤로 흰 벽이 있었는데 모두 나무로 인테리어를 싹 바꿔놓았습니다. 그리고 비상구 표시등이 원래는 불이 들어왔었는데 아직 전기설비 공사가 끝나지 않은 건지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5월 10일 국가위기관리센터가 완공됐다고 했던 발표 뒤로 설비도 배선도 바꾸고 심지어 인테리어 공사까지 진행했던 겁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상황판 모니터들이 전부 유리벽 너머로 있습니다. 아직도 세상 신천지에 요한직파색 옷을 입고 장마 다 지나갔는데 집중호우 특별 재난지역을 선포하며 유리벽 너머로 상황판을 보는 게 대통령입니다. 고양이뉴스 원재훈이었습니다. 안녕!